여기가 좀 튀어나왔지만 잘 모르지 않을까요? 졸업 축하. 밖에서 혼밥을 대강 하고 옷 사서 만나러 갈 거예요. 오늘은 대전 갈마동.
어디 갈라 했어? 순교니 갈라 했어?
아논이나 순교씨 갈래?
순교씨도.
오늘 순교씨 갈래?
안, 저번에
최고다잉. 네, 안녕하세요. 여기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제가 더빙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어색해도 좀만 참아요. 저는 레몬 하이볼을 시키고 언니는 감귤 하이볼을 시켰는데요. 제게 훨씬 훨씬 더 맛있었습니다. 역시 탁월한 선택이죠. 하이볼은 상큼한 게 맛있기도 하니까 술이 좀 세졌죠? 그리고 크림 파스타를 먹었는데 여기 크림 파스타가 진짜 맛있거든요. 전 맛있었는데 언니는 별로라고 할까봐 약간 긴장을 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마음에 든다 해서 Good! 밀푀유나베를 먹었는데요. 제가 또 가쓰오부시 국물을 진짜 안 좋아해요. 근데 이제 운이 안 좋으면 밀푀유나베나 샤브샤브를 먹었을 때 가쓰오부시 베이스로 하는 집이 좀 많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런 맛이 안 나고 그냥 해산물 샤브샤브 그 국물 맛이 나가지고 아주 제 맘에 꼭 들었습니다. 이 표현이 맞나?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정말 애정하는 갈마동의 순교씨라는 집이 있어요. 여기 와가지고 이제 2차로 맥주와 육사시미를 먹었는데 여기 육사시미가 진짜 또 맛있거든요.
언니 뭐 먹을 거야?
근데 여기는 이제 상대적으로 좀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하다.
말이 잘 들리니까 더빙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기린 먹을까?
고민이야, 언니.
기린이 뭐?
제가 진짜 좋아하는 순교씨, 맞죠? 순교씨 뭉태기입니다. 뭉티기. 그리고 맛있지?
아,
어?
이제 끝났다. 이제 1학기 때 나랑 술 먹으러 다닌다 이제.
어느새 이렇게 술 마시. 원래 기름장이야?
응. 기름장에 청양고추 같은 거 쌈장 조금 올려도 되고.
혼자 막 하면서 막 하는 그건 아니잖아.
응.
찍을 때도 막, 근데 잔잔함이야. 깔끔함?
음.
깔끔하게 나와.
아, 나 약간 근데 기분 좋아. 나 잔잔한 사람이라고? 아, 미쳤어. 나 잔잔하대.
약간 너 느낌이 그거야.
궁금증을
펜이 어디서 나온 거야?
<laughs> 자아내자. 궁금증을 자아내겠습니다, 여러분. 뭘 자아낼까? 제가 22학점을 듣기로 했는데 저의 22학점 듣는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요?
네.
중국어를 배운 언니한테 읽을 줄 모르는 중국어 한번 해서 맞춰보기 해보겠습니다. 우주이 시안 우바바.
我最喜欢我的爸爸.
<laughs>
우리 아빠가 제일 좋아 나는.
我最喜欢我的爸爸。
다시. 我最喜欢我的爸爸。
모를 거 제가 읽은 건 我最喜欢我爸爸。 <laughs>
하나만 더 해줘.
When your people need your teaching, let your vision.